오늘은 고추밭에 비료를 주려 그럽니다 그런데 어저께 이제 좀 제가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기분이 썩 좋질 않네요. 그냥 밭에 왔는데 모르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거 모르는 분이 계셔서 누구세요 실례 겠습니다 그러니까는 새로운 사신 분이래요 새로운 사신 분이라고 내년까지만 아니 올까지만 지고 좀 깨끗하게 정리를 해달라 그러더라고요 밭 여기다가 이제 집을 지시겠다고 여기는 할아버지 산소 밑이라 그냥 진다고 했던 건데 뭐 이제 주인 지신다는데 뭐 어떻게 하요 넘어지기가줄어신니까한3,800평4,000평 되던 건데 한3,000평내게 되나봐요. 그래서 소작을 하면은 늘 때도 있지만은 줄 때도 있어요. 계속 느는 것만이 아니라 지난번에 논도 줄었지만은 이번엔 밭이거든요. 전이고 답이고 간에늘 때가 있으면 줄 때가 있고 또줄때 있으면 또더줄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아주 그 해는 되게 속상하죠. 속상해 나면 나 어떻게 할 거예요? 주인들이 지는 데는 주인이 지신다 그러면은 그냥 그 해가 끝인 거예요. 그가 그러니까 이걸 옛날 말로다 땅 없는 사우름이라 그래요. 땅이 많지 않으니까요. 그런 일을 겪고 있는데 또논두랑에저풀 이치기를 깎으러 갔는데 아우, 깎다가 속상한 데다가 또 깎으니까 볼탱이까지 속을 세게 해서 지금 오른쪽 무릎 확실히 세 방을 쏘였어요. 시커먼 벌, 땅벌. 가렵고 아프고 보고 움직이기도 힘들고. 참 어저께 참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아유. 이따가 또 가게 점심 장사도 도와드리러 가야 되는데 이거 제대로 걸을려나 물어봤어요 땡땡 부어가지고 걸을 때마다 그냥 통증이 심하게 느껴집니다 저는 솔직히 지금이야 뭐 아직 19살이라 먹고 산다는 것보다는 즐거워서 하는 건데 이제 앞으로 대학생 되고 뭐 이제 저기 하는 먹고 살라고 농사를 줘야 되는 건데 결국에는 많이 지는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소도 많아야 되고, 그리고 남들과 다른 방식으로 농사를 져야 되는 건데, 일단 또 다른 방식으로 져서 다른 품종을 심어도 팔로 개척이 어려우니까는 일단은, 지금 금년부터도 문제예요. 이고추를 잔뜩 심었는데, 팔로가 있었어요. 팔로 있었는데 지금 팔로가 끊겨버려가지고, 참이 팔로도 문제고, 참이 가끔씩 소작이 없어지는 것도 문제고, 어른들이 겪는 일을 중고등학생부터 겪으니까는 참 여기 그러니까 얻으면은 잃고 이름은 얻는다 그랬는데 어떠한 때는 또 이름은 또 계속 잃어요. 농도 줄고 밭도 줄고 하면은 그 해는 되게 착잡하고 속상해져. 데풀이 되는 거죠. 늙어질 고 그래서 일단 땅을 사야 되는데 제가 젊은 어린 나이에. 땅살 자본이 없잖아요. 땅값은 자꾸 올라가고, 내가 살 날은 더 멀어지는 것 같고, 제가 땅 사봐야 몇만 평 사는 것도 아니고, 기껏 해야 몇백 평, 몇천 평살 텐데, 그것도 몇억 수십억 갈 거라고요. 그래서 걱정이에요. 올해는 아주 그냥 몇 배로 농사가 늘어가지고 되게 좋았죠. 좋았는데 뭐내제 이렇게 또 줄고 늘고 해는 거죠. 사람들이 어른들이 그러잖아요. 다 내일 같지. 내맘 같지가 않다. 내맘 같지 않은 게 농사입니다. 하늘도 안 따라줄 때 있고 또 이제 저기 사람들도 안 따라줄 때. 태미가 벌써 이렇게 많이 컸어요. 이 저기 그 팻말을 아주 그 등지고 있던 애가 이제 팻말이 태미를 등지게 생겼습니다. 그 정도로 이제 태미가 많이 컸는데 아 이게 다섯 차이 난다고 이렇게 차이 나는 거 보십시오. 태미 상태는 지금 아주 건강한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좀 생땅에다가 태미를 심어서 그런가. 포기가 덜 벌어지긴 했는데 뭐 나오는 대로 먹어야지 태음. 네. 현재 태웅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네. 오늘은 또 이런저런 일이 있었던 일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촌의 삶은 다 그렇게 일이 생깁니다. 참 오늘도 우리 태웅이네 또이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 더운 여름 요새 폭염 경보가 매일마다 아주 경보가 일어납니다. 그러니까는 더위 조심하시고 시원하게. 여부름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선현농구 한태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